그래서 음악하는 친구들은 본인 일가는 색깔의 강도가 좀
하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거를 항상 보장.
동시에 이동하면서 그러면서 서로
인공지능연구소 신기술 전시 발표회 전원을 꺼주시거나.
수 있는 AI 기술의 등장. 지구의 바다에서는.
뭐 저희 GIST에는 이제 이봄이라는 국내 최초 AI 작곡가가 있는데요. 이제 이게 인공지능 피아노하고 결합이 돼가지고 이제 연주를 하게 되는데, 이제 전 세계 최초로 두 대의 피아노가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의 그 장면을 패러디한, 그러니까 재현한 공연 또는 기술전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
이쪽은 모두 잘 알고 있는 우리들의 스타, 국내 최초 AI 작곡가. 그 이름이 뭐라고? 이 이봄에게 도전장을 내민 오늘의 신참이 바로 여기 전학생.
처음에는 그 AI가 얼마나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했고요. 그러니까 연주라든지 작곡 측면에서 굉장히 월등하게 올라와 있는데, 이러한 본인의 개인기들을 좀 선보인 다음에 이게 과연 어떻게 저희 인간과 협업의 구조 또는 상생의 구조로 이제 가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좀 메시지를, 공존에 대한 메시지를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오늘 이 기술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